자, 여러분. 국민임명식 동의하십니까, 여러분? 아니요. 동의 안 하시죠? 자, 이놈이 근거를 잘 만들었어요. 국민이 임명할 수 있으면 뭐다? 국민이 해임할 수도 있다, 없다? 있다! 국민이 임명을 할 수 있으면 국민이 해임할 수도 있다. 찢재명이는 국민 임명식을 하지 말았었어야 됐어요. 광화문 중심대광장에 한 번 행사를 한다고 주인이 바뀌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알고 계시지요? 그래서 국민 임명식을 아까 했는데 이거에 대해서 나라 사랑하는 대한민국의 정통우파 국민들, 애국용사님들은 이를 단호히 거부하고 반대하고 앞으로 일어날 일들을 현실화시키기 위해서 첫 한 방울, 첫 흑삽을 퍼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선포합니다. 광화문 중심 대광장에서 대한민국의 헌법에 보장된 주권자인 국가의 주인인 우리 국민이 선포를 하는 것입니다.
아유, 조용히 하고 가.
바로 헌법 수호의 의지가 없고 자격이 없는 자, 국계를 널리 이롭게 하려는 자, 대한민국의 국익을 무너뜨리고 민생경제를 무너뜨리고 있는 자, 이 자는 국민 임명이 아니라 오늘부로 지금 이 순간 8월 16일 토요일 00시 19분부로 주권자인 국민이 한 명 한 명이 선포를 하겠습니다. 주권자인 국민이 선포한다. 오늘부로 이재명을 해임한다.
해임한다!
국민 임명은 취소되고 국민 해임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국 각지와 각층에 계신 분들을 전화로 연결을 하고 현장의 역사의 순간에 계신 이분들은 여기 와서 제가 하시는 말씀을 따라하시면